지사님 잠깐 나오셔가 이 사안에 대해서 조금 견해를 좀 밝혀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좀 전에 국장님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지사님이 가지고 계신 어떤 그 견해를 좀 밝혀주십시오.
예, 조선업종의 4대보험 체납과 관련해서는 조선업 업황 자체의 불황이 장기화되면서 발생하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고요. 조선업을 빨리 정상 궤도로 진입시키면서 지금까지 누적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단계적인 대책들을 함께 찾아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산업재해와 관련한 노동자들의 안전 문제는 저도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처벌만으로 이게 해결될 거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또 하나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건 과연 행정이 어디까지 책임질 수 있는 거냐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일일이 모든 사업장에 그러면 사람을 다 파견해서 감시하고 감독해서 사전 예방을 해야 하나? 그렇다면 그만한 공무원이나 또는 그만한 인력을 뽑아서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런 방식으로 이게 과연 지켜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근본적인 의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하고 협의를 해보면 지금 우리나라의 규제 패러다임이 산업 안전에도 마찬가지지만 기업의 책임성을 높일 수 있는 사전 예방에 기업이 스스로 책임성을 높이고 필요한 투자를 해야 하는 부분은 약화되어 있고 오히려 관과 행정에 자꾸 이런저런 왜 근로감독하지 않았냐, 감시하지 않았냐라는 것을 중심으로 잣대를 갖다 들이대니까 자꾸 이제 제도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져 가니까 계속 근로감독관 늘려야 되고 근로감독관만으로 안 되니까 또 다른 이 행정 관련된 숫자를 늘려야 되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는데요. 이제는 저는 이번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과 발맞춰서 근본적으로 우리 산업안전에 대해서만큼은 우선적으로 기업이 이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필요한 인력을 뽑고 안전지킴이를 담당할 수 있는, 그 다음에 2인 1조로 안전을 지켜야 되는 그런 규정이 있다면 반드시 지키게 만들고, 이걸 지키지 않았을 때는 그에 합당한 엄정한 처벌이 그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행정은 사각지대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50인 미만, 5인 미만과 같은 영세사업장은 처음부터 그렇게 하기 어려우니 행정은 그런 분야에 사각지대가 없도록 찾아가서 계속해서 자주 찾아가서 지도하고 계도하고 계속해서 지적하는데도 지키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치를 하고 이렇게 해서 영세 사업장에서의 재해도 감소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체계로 전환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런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정부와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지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근로감독관의 지방정부에서도 근로감독이 가능하게 해달라고 하는 건 저도 국회 산업위원회에 있을 때부터 지방정부의 권한이 반드시 필요하다. ILO 규정상 근로감독, 그다음에 산업재해, 고용보호는 중앙정부의 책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지방정부로 완전히 이양하는 것은 지금 현재로서는 쉽지 않을 텐데 공동 책임으로 하고 지방정부가 함께 할 수 있도록 해야 지역에 있는 기업에 뭔 얘기할 수 있는 레버리지가 생길 거 아닙니까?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지역의 고용노동지청과 지방정부가 함께 협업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드는 것이 저는 효율을 높이는 데 꼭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지사님 답변 고맙습니다. 제가 지금 주장하는 내용도 사실 이제 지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거거든요. 50인 미만 사업장, 5인 미만 사업장에 대해서 이제 우리 행정이 어떻게 이제 관리 감독을 조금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자는 거예요. 우리 지금 사실 대기업에서는 안전사고가 이렇게 발생을 하지만 그 비율로 보면 굉장히 조금 안전은 조금 이렇게 좀 잘 돼 있는 편이고 잘 되어 가고 있는 편이고 거기에 반해서 소규모 영세 사업장이 지금 문제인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아까 전에 지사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조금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
예, 참고로 아까 일자리 경제국장께서 보고도 하셨지만 그 부분은 근로감독관을 당장 늘리지 못하더라도 노동안전지킴이단이라고 해서 도와 각 시군이 재해가 많은 지역을 중심으로 재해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이제 첨언을 좀 드리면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경남 도내에 안전 관련된 그런 유수한 인력들이 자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자원들을 충분히 활용한다면 문제 해결에 조금 더 다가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지사님 답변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다음은 또 교육청에 우리 특성화고 우리 아이들을 안전에 대해서 제가 좀 질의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 국장님 좀 나와주시죠.
예. <clears throat> 학교정책국장 최병헌입니다.
제가 본 질의에 앞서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김영균법이 지금 시행이 되고 있죠. 그죠? 김영균법이 생긴 이유도 아시고 계시죠?
예.
자, 저는 그런 사고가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사업자가 제대로 된 안전설비를 안 한 것도 그거는 굉장히 귀책 사유가 큰 것이고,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어떤 작업장에 갔을 때 우리 노동자들이 당당하게 저는 작업을 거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2인 1조로 해야 되는 작업이고, 그 다음에 조도나 뭐 이런 게 안전시설이 지금 미비했던 것 아닙니까? 그러면 노동자들은 아니면 우리 그 애들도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작업을 거부할 수 있는 그런 당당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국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교육활동에 있어서 모든 안전은 최우선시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직업계 고등학교는 안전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위험을 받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 학교 내에서 안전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고 교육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게 산업 현장과 연관되어서 학교 졸업하고 산업 현장에 갔을 때도 기본적으로 안전에 대한 어떤 보호장구라든지 착용이 이렇게 다 이어져야 되는데 또 자칫 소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문제가 직업이 안 됐을 적에 그 학생들이 그 노동자로서 다 당연히 직업을 요구하는 이런 태도도 우리 저희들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교육이 저는 선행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전보호구를 지급치 않으면 사업자한테 당연히 안전보호구를 지급해달라. 위험 요소가 있으면 저 위험 요소를 개선해달라. 그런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런 교육이 정말 필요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제가 몇 가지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특성화고 아이들이 특성화고 한 45개, 35개 정도 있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좀 여쭙겠습니다. 자, 특성화고 가면은 여러 가지의 직무 교육을 이렇게 받고 있죠. 그죠? 근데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뭐 고등학교에도 특성화고에도 용접 실습을 하는 학교가 있을 수가 있고 다른 학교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제가 이 자료를 분석을 해보니 학교마다 그 실습하는 학생들마다의 안전보호 지급 기준이 틀려요. 그건 왜 그렇습니까?
예, 저희들 지급 기준이 계열별로의 돈은 똑같이 내려갑니다. 내려가는데 학교별로 학교에서 우선순위를 어디다 두느냐에 대해서 학교에서 집행하는 어떤 기준이 조금 다릅니다. 예.
안전보호 지급하는데 우선순위가 있습니까?
아니, 안전보호구는 지금 학교에서 안전보호가 다시 예를 들어서 헬멧이 가용할 수 있는 헬멧이 많이 있으면은 저희들 내려준 돈에서 다른 뭐 보호장갑을 사든가 아니면 또 보호안경을 사든가 이렇기 때문에 조금 학교별로의 구입 어떤 거기에서 가격 차이는 날 수는 있습니다.
아니, 제가 드리는 말씀은 용접 실습을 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로 한 안전보호가 있을 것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학교는 직업을 하는 게 있고 어떤 학교는 또 안 한단 말이에요.
저희들이 이제 지금 1학년들이 직업계 고등학교 1학년에 들어가면은 각 계열별로 지급을 하도록 그 예산을 배정하고 있습니다. 하는데 그 학교별로 조금 상이한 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들 앞으로는 1학년 모든 학생들에게 안전용구를 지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침을 내리고 있습니다.
국장님, 그런 겁니다. 우리가 이제 오토바이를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면허를 따가 타는 데 있어서 보호자가 야, 어떤 아이들한테는 헬멧을 써라, 착용을 해야 된다. 어떤 헬멧은 너는 장갑만 끼면 돼. 아니면 보안경만 끼면 돼. 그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어떤 실습이든 그 동일 직종에 대해서는, 동일 직업에 대해서는 안전보호 착용은 똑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교육청에서는 그런 매뉴얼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알아보면 학교에 가면은 실습 부장 선생님들이 알아서 이렇게 한다는 이야기잖아요. 매뉴얼도 없이 그때 그때 지금 그렇게 하고 있죠.
예, 학교별로 좀 상이한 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그것을 지도하고 앞으로는 일관성 있는 매뉴얼을 작성해서 학교에 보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또 말씀드리면 실습 교사 선생님들 있죠. 지도 선생님들 계실 텐데 그분들도 실습장에 들어가면은 학생들과 똑같이 안전보호 착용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예. 뭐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니 지금 하냐고요.
예, 예.
다 합니까?
그래서 다 하는지 안 하는지는 제가 확실히 뭐 수업마다 참관을 할 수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런 기준이 없고 선생님들도 안전화 신어야 돼요. 선생님들도 장갑 끼야 됩니다. 왜? 선생님들부터 모범을 보여야 학생들 보고 배울 것 아닙니까? 지금 현재는 그래요. 대규모 사업장에 들어가면 우리 지사님이나 교육감님이 그 현장을 방문을 해도 안전보호 착용을 안 하면 현장에 못 들어오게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는 대통령이 와도 마찬가지예요. 자, 교육이 저는 그래서 필요하다는 겁니다. 실습 교사 선생님들도 안전보호 다 착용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아이들한테 직업교육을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장님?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그 실습장에서는 안전보호 착용이 우선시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또 짚어야 될 것은 아까 전에 우리 그 국장님께서 말씀한 안전 헬멧하고 이제 기존에 있는 거 뭐 이런 걸 이야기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안전보호구는 뭡니까? 소모품입니다. 소모품. 다른 친구가 쓰던 걸 그래서 다른 본인 보고 쓰라면 쓰겠습니까? 안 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아이들을 이렇게 취업 전선에 내보내기 전에 그 교육을 습관 교육, 안전에 대한 습관, 안전에 대한 의식을 충분히 가지고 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그런 교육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안전보호구 지급도 학교마다 제각각 다 틀려. 그 매뉴얼이 없다라는 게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본 의원이 아마 그 조례를 내가 작년 올 초부터 해서 그 관련된 조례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준비 중에 있는데 거기에 우리가 좀 더 협업을 해서 좀 상의를 해서 더 담을 게 있다면 더 담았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국장님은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의원님 조례를 발의한 1차적으로 검토를 했습니다. 거기서 따라서 저희들이 미비점을 좀 더 조례에 보완할 수 있는 것은 보완하고 또 확대할 건 확대해서 안전 문제만은 철저히 지켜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조례 개정에 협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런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기능을 연마하는 교육도 충분히 필요하지만 본 의원이 볼 때는 안전에 대한 의식, 습관 그런 교육을 더 강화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사회에 나가서 어떤 사업장에 가서 안전이 위험하고, 그죠? 불합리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당당하게 개선을 요구하고 안전보호구를 지급해 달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우리 학생들이 산업 현장에 투입됐을 적에 <clears throat> 당연히 자기 권리를 주장할 수 있도록 우리 또 학교 내에서 교육과정에 노동인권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자기들 권리를 찾을 수 있는 방안, 그것을 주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당당히 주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 지도교사라든지, 그죠? 지도교사는 안전보호구 직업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교육청에서 동일된 매뉴얼을 만들어서 그걸 전 학교에 배포를 해서 그대로 시행을 하게끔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의 어떤 그 안전보호구라든가 이런 걸 학교에서 수요를 받아서 그 예산만 그냥 던져주면 거기 있는 뭐 그 실습부장 선생님들이나 이제 그분들이 판단을 해서 개별 판단을 해서 필요한 그 사고한들 용접을 하게 되면은 그런 거는 있죠. 우리 그 납땜을 하게 되면은 안전 이 방지 마스크도 다 틀려요. 방지 마스크가 필요할 때도 있고 방독 마스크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안전 보안경은 필히 착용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제가 학교를 가봤어요. 가보니 전혀 그런 게 안 돼 있더라는 이야기예요. 그런 친구들이 밖에 나가서 어떻게 그걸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교육이 필요하다 하는데 좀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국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육감님 잠깐 자리를 해 주시죠.
예, 교육감입니다. 저희들이 그 안전장구와 관련돼서 권장하는 매뉴얼은 뭐 없는 것은 아닌데, 이제 공업계 고등학교가 가져야 될 안전장구와 컴퓨터 전산 아이들 배우는 학생들이 가져야 될 그런 장구하고가 다른 속에서 이제 안전에 대한 인식이나 이런 것은 차츰차츰 더 높아지는 데 있어서 아직까지 저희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미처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이런 부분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좀 더 강조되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안전장구가 이게 안전장구를 한 개라도 아껴서 다른 걸 하나 더 사야 되겠다라고 하는 학교의 그 마음을 저희들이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닙니다만 안전만큼은 그렇게 아껴서 진행해야 될 부분이 아니라는 내용까지 포함해서 저희들이 학교를 잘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에 관련된 어떤 예산은 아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소모품 해봐야 얼마 되지도 않아요. 예산 전체 그 도교육청 예산이 얼마인데.
예, 동의합니다.
그런 데 있어서 개인별 지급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많이 못 물어봤는데요. 제가 우리 전에 교육감님한테 말씀드렸는데 그 거제 지역의 고등학교 통학버스 문제에 대해서 알고 계실 텐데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 답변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뭐 거제가 아주 특별하게 거의 모든 고등학교가 한 학교를 빼고 뭐 다 학교가 다 관광버스를 임차해서 하는 통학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
사진 하나 떼어 주십시오. 네, 말씀하십시오.
대중교통 수단이 우리 아이들의 통학하고는 조금 불편하게 되어 있는 것이 있는 것 같고 현실적으로. 그러나 또 우리 교육청이 이 아이들의 통학을 또 다 책임질기 어려운 저희들이 재정 여건도 있고 합니다. 거제시하고 저희들이 좀 더 협의를 강화해서 대중교통으로도 통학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들이 찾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 구체적인 것은 서면으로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고생하셨습니다.